네, 안녕하세요. 리비리입니다. 지난번에 코발트 수리검을 만들고 이제 다시 지옥을 가가지고 마뇰린을 마저 캐오도록 합시다. 그래서 서, 설마 아니겠지만 현장에서 뒤질 걸 대비해서 코발트 챙겨서 현장에서, 아니 현장에서 코발트 저 다 소모해버리면은 답이 없으니까. 아, 내가 지난번에 이거를 어우씨, 내가 왜 이걸, 어, 잠시만. 야, 나 여기서 야, 이걸로 죽, 죽은 건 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아, 나 진짜? 아씨, 아이템 넘어오는 것 봐. 이건 뭐야? 팅커스 알로이 애드온? 근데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아, 이것들이. 별로 그렇게 귀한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나만 캐보자. 언젠가 쓸모가 있... 야, 잠깐만, 얘는 뭐냐? 오우씨. 야, 청금석, 청금석. 아르다이트. 저 지도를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지도에서도 뭐가 나한테 이 겁나 따, 겁나 뛰어오면은 위험하다는 듯이. 야, 저거 뭐냐? 저거 적대 몹이냐? 그래 보이는데? 두 대 맞추면 죽으면 오케이. 어, 야, 미친.
야, 나 딜 많이 매겼는데 저렇게 많이 도망가 있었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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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 내 삶 잘 즐거웠다. 안녕. 야, 열쇠 있으면 뭐하냐. 나 저기 안에 어떻게 들어가? 돌겠네, 진짜. 일단 가자, 가보자. 일단 어, 어떤 상황인지 일단 구경이나 좀 해보자. 아, 저, 저기 어떻게 들어가? 아, 진짜, 씨. 하, 진짜. 이터널 모드팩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나겠는데, 이거? 저기 어떻게 가냐, 나? 아닌데? 야, 아니다. 무덤이 위에 있다. 무덤, 무덤이 위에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근데 나 곡괭이가 없는데? 이거 아까 내가 때리던 놈 아니야? 뭐야, 근데 나 어떻게 이거 밑에 설치하는 거야, 이거? 오. 야, 이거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밑에 설치하는 기능이 있네? 이거 무슨 모드의 특, 특별한 능, 기능이야, 이거? 어, 오케이. 화살, 이거, 아, 가운데 십자가 옆에, 양옆에 무슨 괄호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블록 밑에 설치할 수 있어요. 굉장히 신기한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런 대단한 기능이, 대단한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어떻게 마인크래프트에서 내 밑에다가 블록을 설치할 수 있담? 이거 도대체 무슨 모드야, 이거? 이거 모드 알아놔가지고 나중에 써먹어야겠는데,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일단은 왔다. 야, 씨, 이걸 사냐? 여러분들은 아마 틀림없이 이 영상 보면서 아, 이번 영상 여기가 끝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셨겠죠? 아니에요. 살았어요, 저는. 정말 정말 대단하게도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드팩이죠.
이렇게라도 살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와, 진짜 아까 떨어질 때는 진짜 전 솔직히 저 아까 체험했잖아요. 전 틀림없이 죽, 죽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아, 난 이제 죽었구나 하면서 이미 아, 다음 모드팩 뭘로 해야 되냐, 나 솔직히 나 그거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살아 돌아올 줄이야. 왜냐면은 솔직히 이터널 모드팩 아직 제대로 못 즐겼거든. 앞으로 이 컨텐츠 모드가 몇 갠데 여기가 제대로 아직 즐기지도 못했는데 벌써 엔딩이 나오려고 하니까 솔직히 좀 저 속으로도 많이 좀 속상했어요. 그리고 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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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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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방금 뭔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시-, 아니었어. 아니, 왜냐면은 지도에서 흰색으로 나오면은 적대적 몹이 아니거든. 근데 얘들이 흰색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적대적 몹은 빨간색이란 말이에요. 얘도 지금 빨간색이야, 보면은 이름이. 셋, 넷, 다섯. 다섯 번 때리면 되-, 죽는 거 보니까 체력이 이십이네, 이십. 딱 플레이어랑 동, 동일한 수준이네. 좀 이쪽으로 와라. 오케이. 마지막에 이가 뜨는 거 보니까 피-, 총 체력이 십팔이구나. 오케이. 야, 그리고 야, 잠깐만, 뭐야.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나 몇 번을 죽니? 그래도 레벨은 안 사라지네요. 레벨은 이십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수리해서 쓰면 되죠. 장탄수 팔십일이 그렇게 낮은 숫자는 아니네. 그래도 꽤 사용할 수 있구나. 이거, 이거 좀 많이 좀 캐가보자. 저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가. 오!
야, 이 미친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이게, 이게 왜 터져? 근데 바로 뭐 옆에 이게, 이거 뭐냐 이거는? 설마 이거 지옥 신전은 아니겠지? 오, 뭐야? 몰랐는데 바로 이걸 터트려 보니까 바로 옆에 지옥 신전이 있어. 끔찍한 요새야. 와, 이게 바로 운명이라는 건가? 내가 만약 여기를 안, 안 와봤다면은, 어, 근데 이거 뭐야? 레코드 백? 아, 진짜 레코드네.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 일단 집에 가서 아이템을 내려놓고 와야겠어요.